요
광천감리교에서 밥 줘.
그거하고 지금 당장 얻어먹을 데 없나요?
그 뒤에 큰 집 하나 있는데.
어디요?
그 뒤에 큰 집 있는 것 같아.
뒤에 있어요? 진짜야? 그러면 뒤로 한번 가봐야지. 아, 아이고 다리도 아프고 배도 고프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진짜 부잣집인데 가서 밥 좀 달라고 해봐야지. 밥 좀 달라고. 아이, 아이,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 계세요? 안에 아무도 안 계세요?
그 밖에 누구냐?
우와, 안에 사람인데. 네, 저는 배가 고픈 나사로인데요.
무슨 나사로?
아이, 배가 고픈 나사로요.
배가 고픈 나사로. 아니 그럼 너 거지냐?
거지 보고 진짜 거지라고 하면 되게 기분 나쁜데. 그러나 어쩔 수 없지. 네, 저 거지 맞아요. 그러니까.